미국 캘리포니아주의 로스앤젤레스 카운티. 산타클라리타는 황금빛 도시라 불리던 도시로 비즈니스, 첨단 기술이 발달한 도시로 유명한데요. 비온 뒤 지붕 아래에 고드름이 생길 정도의 추위가 기승인 일월의 어느 겨울날, 유명 광고 회사의 삼십칠 세 조니는 비즈니스차 이 도시에 들렀다가 이상한 광경을 목격합니다. 철교 옆을 지나다가 우연히 다리 밑에서 서성거리고 있는 동물 무리를 본 것인데요. 해당 동물 무리가 근처 산에서 내려온 야생동물이라면 야생동물관리국에 신고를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차를 타고 조심스럽게 접근합니다. 철교 아래에 모여서 서성거리는 동물 무리에 점점 다가간 조니는 그 동물들이 진돗개라는 것을 알아채고 충격에 휩싸이게 됩니다. 과연 이 진돗개들은 무엇 때문에 고드름이 맺힐 정도로 추운 겨울 날씨에 먹을 것도 없는 이곳에서 서성거리고 있었던 것일까요? 바로 알아보시죠. 최근 미국의 유명 커뮤니티에 올라온 영상과 사연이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미국의 한 광고 회사에 근무 중인 조니가 업무차 캘리포니아주 산타클라리타에 방문했다가 겪은 일이었습니다. 조니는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이 도시를 방문하는데요. 천팔백사십팔 년 캘리포니아 골드러시가 시작되기 몇 해 전 농부 프랜시스코 로페즈가 야생 양파를 캐던 중 우연히 금광을 발견하면서 산타클라리타는 황금빛 도시라고 불려졌습니다. 그 이후로 아주 빠른 속도로 비즈니스 도시로 발전하게 된 것이었는데요. 이 때문인지 이 도시에는 현대식 건물과 구식 건물들이 같이 공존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의 산악지대를 깎고 현대식 건물을 지으면서 해당 지역에 살던 야생동물들이 먹이를 구하기 위해 도시 안쪽까지 출몰하는 경우도 간혹 있다고 하는데요. 자주는 아니지만 조니는 이런 일이 종종 일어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만약 자신이 목격한 동물 무리가 야생동물이라면 해당 지역의 야생동물관리국에 신고를 해서 동물들을 보호구역으로 이동을 시켜야 했던 것이죠. 실제로 산타클라리타에서는 매년 수천 건의 야생동물 출몰 신고가 접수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니는 해당 동물 무리가 야생동물일 것이라는 생각으로 조심스럽게 접근했던 것인데요. 막상 근처에 도착하여 동물들을 가까이에서 보고 진돗개라는 것을 확인한 조니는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반려견을 두 마리 키우던 조니는 도저히 이 광경을 보고 지나칠 수 없었는데요. 조니는 진돗개들의 상태를 조심스럽게 살피기 위해서 한동안 관찰을 합니다. 그러던 중 조니는 진돗개들의 이해할 수 없는 행동에 크게 당황하는데요. 이렇게 추운 겨울, 비까지 오는 날씨인데 비를 맞으면서 주위를 계속해서 서성거리는 것이 조니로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이었던 것이죠. 일반적인 동물들은 본능적으로 먹이를 찾아 나서거나 비가 오는 상황이면 비를 피할 수 있는 장소로 이동을 하기 마련인데 이곳에서 발견된 진돗개 무리들은 전혀 그럴 기미 없이 그저 같은 자리만 맴돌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진돗개 무리들의 알 수 없는 행동은 추후에 전문가에 의해서 그 이유가 밝혀집니다.
일단 조니는 진돗개들을 현장에서 구조하는 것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여 평소 알고 있던 동물보호소에 연락을 합니다. 동물보호소와 구조대가 파견되어 진돗개 성견 스물한 마리와 강아지 열 마리를 구조하는 데 성공합니다. 구조를 하고 보니 몇몇 진돗개들은 쇠목줄을 목에 그대로 찬 채 방치된 개들도 있었고 며칠을 굶었는지 앙상한 몰골을 하고 있는 개도 있었습니다. 조니는 이것이 동물학대 유기 사건이라고 생각하여 경찰에도 신고를 하게 되는데요. 경찰은 신고를 접수받고 해당 사건을 조사하기 시작합니다. 근처에 있는 모든 씨씨티비, 차량 블랙박스, 목격자들의 증언들을 참고하여 결국 범인을 잡아내게 됩니다. 범인은 마흔삼 세의 중국계 미국인 장쿤이었습니다. 장쿤은 동물학대 혐의로 체포되어 조사를 받게 되는데요. 조사 결과에 따르면 장쿤은 진돗개가 지능이 높고 충성심이 높으며 용맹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 사냥을 할 때 데리고 다니기 위해 삼십여 마리를 입양했다고 주장했는데요. 하지만 최근 그의 사업이 망하는 위기에 처하게 되면서 서른 마리가 넘는 개들을 감당하기 어려워지자 진돗개들을 철교 밑에 유기하게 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한편 이 사건에 대해 연구를 하던 미국의 진돗개 전문가 윌리엄은 최초 발견자인 조니가 이해할 수 없다던 진돗개 무리 행동의 비밀을 풀어냈습니다. 윌리엄은 한국의 토종견인 진돗개는 주인에 대한 충성심이 극도로 강하고 야생 멧돼지를 만나도 지능적으로 사냥을 할 수 있는 용맹한 동물이다. 산타클라리타 철교 밑에 유기되었던 진돗개 무리는 자신을 버리고 간 주인을 한없이 기다린 것으로 보여진다. 실제로 진돗개 유기 사건들을 보면 주인이 버리고 간 그 자리에서 주인을 한없이 기다리며 쓸쓸히 죽어간 사건도 있었다. 한국에서는 이것과는 조금 다른 경우의 진돗개 유기 사건도 존재한다. 진도의 진돗개 한 마리가 대전 지역의 애견가에게 팔려갔는데 삼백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를 칠 개월 만에 산 넘고 물 건너 원래의 주인이 있는 진도로 돌아온 사건이다. 나는 이 사건을 계기로 한국의 진돗개를 집중적으로 연구하기 시작했다. 라며 다소 언급하기 껄끄러운 유기 사건을 예로 들며 다른 개들과는 다른 진돗개의 행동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처럼 진돗개는 한국의 자랑스러운 국견으로 자리 잡고 있었지만 그 이면에는 안타까운 현실 또한 존재했는데요. 이렇게 유기된 진돗개들은 한 명의 주인만을 섬기는 고집스러운 성격 때문에 다 큰 성견인 경우 새로운 보금자리를 찾기가 매우 어렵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순종만 한국 내에 남고 나머지는 국내 입양이 어려워 대부분 해외로 보내지는 게 현실입니다. 주로 아파트에서 반려견을 키워야 하는 한국의 현실상 중형견 이상의 개체는 기피하는 탓인데요. 이런 이유로 매년 수백 마리의 진돗개 믹스종이 캐나다나 미국으로 이송되고 있다고 합니다. 진돗개의 매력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매력만을 보고 입양하여 무책임하게 유기하는 사건들도 많은 안타까운 현실인데요.
반려견을 사랑하는 모두가 조금 더 성숙하고 책임감 있는 마음을 가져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